왜요?
Obsidian이 있어야 인챈트를 하거든요.
그러면 5,000원 들여서 갔다 오게요?
가야죠. 어쩔 수 없죠.
그렇긴 하죠.
아니면 서넹님이 가시면서 캐오실? 아니에요. 죄송해요.
아, <clears throat> 그것까지는 저도 바빠가지고 이게 1시까지다 보니까.
제가 할게요. 서넹님은 2일차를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저는 2일차를 위해서 하지 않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저는 그러니까 2일차가 아니라 그냥 더 긴 미래를 위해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준비하는?
그냥 뭐 이거는 뭐, 미리 미리.
왜냐면은 2일차는 어차피 2일차 뿐인데 이걸 만약에 더 오래 준비하면은 뭔가 더 오늘 내가 농사를 다 해놓고 하면은 더 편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2일차 때 어차피 파는 거는 어차피 다 똑같으니까 그냥 하면 되는데 지금 만약에 다 준비를 해놓으면은 그냥 3, 4일차, 5일차 거를 대신 지금 다 하고 있는 거니까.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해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도 미리 다 해놓으세요.
원주민은 근데 일주일마다 뽑는 거잖아요. 저희가 5명 이렇게?
예, 예. 예.
그럼 다 못 뽑을 수도 있겠네. 우리가 전부.
맞아요.
헐.
그래서 제일 먼저 빨리 뽑아야 돼요. 돈을 모아놔야 돼요.
얼마일까요? 가격 안 나오지 않아요?
한 5만원에서 10만원 하지 않을까요?
한 10만 원? 아, 근데 좀 비싼데, 10만 원도.
10만원?
아.
아니에요. 돈 금방 모으지 않아요? 그래도 생각보다?
오늘 하루 동안 10만 원 넘게 모은 것 같네요.
20만원 정도.
아, 저는 늦게 들어와서 그런지 그렇게 안 모였어요.
아, 근데 저도 못 모았어요. 그냥 왠지 내가 광물만 캐고 했었으면 모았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일주일 동안이니까 뭐. 저는 씨앗을 많이 캐야
그러면은 비쌀 수도 있겠네요.
네, 좀 비쌀 것 같아요.
내가 왜 일로 왔지?
20 할 것 같은데. 한 명당.
그죠? 돈 모으기가 쉬우니까. 그렇게,
원주민분들이 설마 잠수 타거나 그러진 않겠죠?
아닐 거예요. 다들 참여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
그렇겠죠?
아마 1등에서 5등까지는 다 진짜 완전 열심히 했던 사람들일 것 같아요. 다 열심히 하지만 진짜 완전 밤새도록 하는 그런 분들?
맞아.
그럴 것 같아서.
그 원주민들은 저희가 서버 켜지기 1시간 전부터 들어오니까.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서 원래 가게 살려고 했거든요? 근데 뭐 그 미리 사봤자 뭐해. 등록한 물품이 별로 없으면은 뭐 그건데.
맞아요. 그래서 더 미래에 투자를 해야 돼요. 더 많이 나올 수 있게.
그래서 루테님이 가게 사셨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어떤 거요? 어떤 거?
한 시간 먼저 들어와서 물품 등록해서 하려고. 근데 물품 등록하는 것도 3만 원인데 지금 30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그냥 땅 샀어요. 등록하는 것도 3만 원이고 또 물품을 많이 만들어야 되니까
근데 30분밖에 안 남은 거 아니지 않아요? 오늘 2시간 반이니까?
2시간 반이라서 30분인데.
30분 남았다고요?
2시간 반이라서.
아, 벌써 35분이구나.
예.
저 지금 12시인 줄 알았거든요.
아니에요. 완전 시간 빨리 갔어요.
지금 할 게 진짜 많아요. 저는 오늘 목표 그래도 다 달성해가요.
그니깐요. 저는
인챈트하기랑 농사하기가 제 목표였거든요.
이제 obsidian만 캐면 모든 게 다 끝입니다.
전 농사만 하면 돼요, 농사. 농사를 하고 끝내야 돼.
선생님, 감자 아직 못 구했죠?
예, 예, 예.
감자 구하면 솔직히 저희 하나라도 공유합시다.
그렇죠?
두 개 이상 나오면.
예.
제가 감자를 하고 싶어요, 감자. 저는 근데 그것도 구했어요.
뭐야?
벌.
벌?
예, 꿀.
양봉?
예, 양봉 구했어요.
와우. 그것도 키울 수 있는 건가?
그걸로 꿀 추출할 수 있잖아요, 꿀.
계속? 아, 맞다, 맞다. 아, 그런데 너무, 아, 까먹었어, 까먹었어.
그래서 유충되잖아요, 유충. 그래서 길 가다가 나무도 잘 봐요, 선생님.
그래야겠네.
이거 꿀이 왠지 뭔가 비쌀 것 같아요.
꿀 비쌀걸요?
그죠? 그래서 선생님, 제가, 맞습니다.
하는 거 좀 복잡하지 않나, 그거?
근데 이게 또, 그럼 우리 harvest 모드 공부해야 돼요.
그렇네. 예전에 했었는데 까먹었다.
Me too! 그래서 좀 공부 좀 하려고요.
저도.
뭔가, 선생님은 뭐, 오늘 녹화할 때 말 많이 했어요?
예, 저는 계속 통화한 것 같은데. 오늘 뭔가 통화 되게 많이 했어요.
진짜 누구랑 그렇게 통화를? 선생님을 만만하게 봐서 통화 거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아, 제가 걸었는데.
아, 그래요?
예.
아하. 난 또.
오늘 좀 통화 좀 많이 한 것 같아.
저는 그냥 계속 혼잣말 했거든요, 오늘. 거의 대부분이. 왜냐면은, 다른 사람한테 전화 걸 시간이 없어. 진짜. 시간이 별로 없더라고요, 걸. 선생님, 그 행복기 다 썼어요?
아니요. 아, 네, 네, 다 썼어요. 다 썼어요.
나만 안 쓴 건가, 그럼?
그런 걸걸요?
이게 행복기,
저는 redstone이랑 그런 거 캘 때도 했거든요.
아, 대부분이 다 그렇게 캐더라고요.
redstone이 되게 꿀이던데.
아, 그래요?
다이아는 솔직히 블록으로 팔아야 돼서 좀 그렇고, redstone이랑 석탄 이런 게 좀 많이 나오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아. 근데 진짜 obsidian이 왜 이리 없을까요, 오늘따라?
용암이 없나요?
용암이 안 보여요. 뭐 필요할 땐 안 보여요, 필요할 땐. 어디서 용암 소리가 나긴 하는데. 솔직히 다이아는 좀 많이 구해가지고 저는 다이아 욕심은 없었거든요. 그냥 뭔가 다이아는 팔고 싶지 않아. 오, 안녕? 반가웠어. 고마워.
근데 다이아 안 팔면 쓸 데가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저 그래서 오늘 뭔가 깐진하게 다이아 세트 입으려고요.
와우.
솔직히 깐진하겠죠, 그럼 오늘 다이아 세트 입으면.
사람들이 보면 또 허세한다고 그렇게 생각할걸요?
근데 솔직히 나 다이아 파는 거 5,000원밖에 안 해서 너무, 너무 싸요.
그렇긴 해요.
근데 에메랄드는 9,000원. 에메랄드를 더 많이 팔았어.
에메랄드 블럭이라고 하는데.
예.
에메랄드 두 개밖에 없어요, 저 지금.
에? 익스트림에서 안 팠습니까?
팠는데 안 나오던데.
아, 그래요?
예.
저는 에메랄드가 이상하게 행복게임으로 캐면 3개씩 계속 나오더라고요, 에메랄드.
아, 저는 행운을 하니까 계속 한 개씩밖에 안 나와서.
네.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저희가 오늘 그러면은 몇 분에 끝나요? 5분?
5분 정도에 끝날 것 같은데. 나 말해주지 않을까요, 서버 채팅?
그렇겠죠?
그럼 전 씨앗 계속해는 중.
그러면은 씨앗 많이 준비해 놓으세요. 이게 농장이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 큰가요?
농장이 커요. 이거 그리고 그때처럼 막 3층까지만 되는 게 아니고 그 이상이 돼요. 그 이상.
와우.
3층 이상. 그러니까 한 4, 5층까지 되는 것 같, 더 높게 가능한 것 같은데, 이건 보니까. 뭔가 높이 제한이 없어서,
어차피 나무도 안 키워도 되니까. 아, 이제 나무는 키울 필요가 없네. 과수원이 있으니까.
높이 제한이 없어가지고 뭔가 일부러 그렇게 말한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냥 한번 해보라고?
예.
높이 제한이 없지 않을까요?
없을 것 같은데. 말 안 했잖아요, 처음에.
아니면 있을라나? 없을 것 같아. 일단 그러면은 선생님, 일단 농사 하실 때 불러주세요.
예.
제가 좀 도와드릴 거 있으면 도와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이따 봬요.
냉. 아, 미소님 너무 말이 많아. 바빠 죽겠는데, 그쵸? <laughs> 집중해야 돼. 일로와. 좀 렉 걸리는 것 같아. 야, 일로와. 됐다. 양 잡았고, 씨앗? 50개면 될라나? 근데 이거 씨앗 심는 시간도 있어서 좀 땅 다듬는 시간이 있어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물 떠서. 물 안 떴나? 됐다. 왜 안 퍼지지? 뭐야, 뭐야. 안 퍼져, 옆으로. 어잉? 다 맞아. 오잉? 렉인가? 그래서 나 오늘 내 운이 이상하다니까? 얼마나 잘 되려면 나중에. 나 1층밖에 못 심겠는데? 한 세트? 한 세트 모자랄라나? 아니겠지? 1, 2, 51, 61개. 저 양 또 있다. 양고기 팔아야지. 물이 다시 떠서 해보자. 이제 퍼진다. 이렇게 퍼지니?
됐다. 한 번 더. 이렇게 된 이유가 뭘까? 됐다. 아, 꽉 찼어. 이거 팔자. 됐다. 소 많다. 아유, 더워. 양 일로와. 양고기 내놔. 고기 내놔. 여기 소? 소이 안 먹어줘. 너무 꽉 찼어. 나무건 버리고. 버릴 거 있나? 나무 도끼. 됐다. 25분 전이래. 1일차 종료 벌써? 시간 너무 빨리 갔어. 됐다. 없어. 물 없어졌어 또. 씨앗 8개? 점프! 됐다. 아싸, 고기 2개. 여러분, 자취생이잖아요, 제가. 근데 너무 밥을 뭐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정말. 어떡하지? 진짜 막 어플 같은 거 깔아서 그 어플에 나오는 거 진짜 그대로 해먹어, 계속? 계속 해먹을까요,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나 그러기에는 요리는 할 수 있는데 좀 치워줄 사람. 요리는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나 치우는 게 너무 싫어. 세상에서 치우는 게 제일 싫어. 치우면 뿌듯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 치우기 전까지의 마음 알죠? 아, 귀찮은데 내일 치울까? 이런 마음? 그런 게 너무 심해. 됐다. 이제 가자, 그냥. 광장. 야생.
<clears throat> 이 정도면 1층까지는 심어지겠지? 2층 반? 그랬는데 1층밖에 안 심어짐. 됐다. 이거는 고기들은 나중에 팔고 가죽이랑 이런 거 여기 놔두고 여기 놔두고 여기 깃털, 조약돌, 금괴 이런 거 여기 놔두고 또 필요한 게 없나? 양털도 여기 놔두자. 됐다. 이제 가볼까? 땅. 난 7번 땅. 나는야 7번 땅. 야간 투시. 오! 여기다. 7번 땅. 여기다. 이제 땅을 파겠어. 야, 나 이거 좀 효율적으로 하는 법 모르는데. 그냥 일단 막 해봐야 돼. 오, 여기까지라고 표시가 돼 있네. 뭐야, 옵시디언 왜 양털이 여기 있지? 잠깐만, 이거 왜 여기 있냐? 탄블럭이 왜 여기 있지? 여기까지다라는 표시겠지? 아, 여기 안 파지네. 흙. 야, 나 그랩키랑 바꿨더니 헷갈려. 네, 요 위에 다 팔게요. 땅 넓은데? 완전 넓어.
차근차근 하는 게 기분 좋으니까. 야, 시간 많아, 시간 많아, 괜찮아. 시간 많아, 괜찮아. 할 수 있을 거야. 다이아 삽 만들걸. 다이아 삽 만들면 더 좋았을 텐데. 철 아끼고, 그냥. 그리고 미소님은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된장남이야. 다이아로 갑바를 만든대. 자랑하려고. 납부의 시간? 잠깐만. 납부의 시간? 납부의 시간 있어? 똑같이 있나, 일이랑? 아니, 해보면 안다더니 진짜 해보니까 알겠네. 안 돼! 일단 빨리, 빨리 캐자. 아, 오래 걸려. 괜찮아. 이 오래 걸림이 나중에 피와 땀이 될 거야. 루테님한테 걸어야겠다. 이거 안 되겠네. 여보세요?
선생님, 돈이 네,
루테님. 납부의 시간이 그냥 10% 되는 건가?
네, 자기가 갖고 있는 돈의 10%요.
그쵸, 그냥 0원 아니면 그냥 되는 거네.
그쵸.
아, 깜짝이야. 난 또 따로 정해진 가격이 있나 해서.
선생님,
예?
그 땅이랑 가게 둘 다 사셨어요?
아니요, 저 땅 샀어요.
어, 뭐야, 가게도 샀다는 얘기가 들리던데.
예? 가게 안 샀는데? 누가 그런 누가 그런 구라를 쳐요?
근데,
제가 늦게 들어왔는데 설마 가게까지 샀겠어요?
그쵸? 아니, 근데 왜 땅 샀어요? 제가 가게 사라 그랬잖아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땅 그냥 농사해 놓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예.
그쵸.
제가 지금 어차피 지금 땅 캐고 있잖아요. 어차피 저 3만 원도 없었어요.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아,
3만 원 없어가지고 어차피 그냥 땅 샀어요. 저 호박이란다.
네네.
감자 줄 수 있으실까요?
제가 감자를 드릴 테니까 제가 지금 많은 분들한테 거짓말을 쳤거든요. 제가 NPC 마을을 전혀 발견을 못하고 그냥 눈꽃, 그 눈만 엄청 캤다.
뭐라고요? 예. 예.
난 거짓말을 쳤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감자를 드릴 테니까
예.
제가 발견했다는 게 아니고 서넹님이 발견한 걸로 해주세요.
아, 근데 저는 감자 있는 거 숨겨야 돼요. 미소님이 감자 달라던데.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하냐면 그 harvest mode에서 그 harvest 돌아다니는 식물을 캐면 감자가 가끔 나와요.
예.
거기서 하나 얻었다고 하면 돼요. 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잘하면 달라면. 저 1층에다가 감자 심을 거거든.
네네네.
아니다, 1층에다가 그걸 해야 되나?
아, 뭘 해야 되지?
일단 감자를 하나 드릴게요. 저 그 도시로 와보시겠어요?
지금요? 혹시 좀 이따가, 아니, 받을 수 지금 제가 지금 엄청 땅 지금 손질하고 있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럼 이거 배럴 설치하고, 일단 물 떠서.
일단 이따 통화할게요.
예. 일단은 계속 이런 식으로.